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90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G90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인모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들 G90 스튜디오가 조금 더 꽉꽉 찼기 때문에 오늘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차량 판매가 들어보시면 또 굉장히 또 저렴한 가격이 될 거거든요. 진짜 초가성비일 겁니다. 그 럭셔리나 프리미엄 럭셔리가 아닌 5.0의 프레스티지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19년식이 9만 킬로라고 하는 짧은 키로수라고 말씀드리겠죠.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그런 것들과 안쪽에서 이 기본 개인이 출고하시면서 어떻게 옵션을 또 추가했는지 이런 것들이 눈요기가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런 거 차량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이거 5.0에 대한 메리트들 느껴보시고요. 판매 가격까지 함께 보시면서 저희들 양심카의 프리미엄한 그 메리트 가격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해드릴 양심카의 차량은요, 2019년식 6월 등록의 차량입니다. 9만 킬로 적산거리이기 때문에 보증기간이 남았고요. 횟수로 따지면 24년 6월입니다. 그래서 1년 정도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 되겠고, 그리고 9만 킬로이기 때문에 3만 킬로 정도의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G90의 5.0 프레스티지입니다. 5.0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단일 트림의 프레스티지는요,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댐핑 시스템이 전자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감압 센서를 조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3.8보다는 승차감이 조금 더 우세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실제로도 많이 더 느끼시고요. 이 차량은 아쉽게도 뒤에 사고가 있습니다. 이 후방에서 오는 차달에 후미가 추돌되는 바람에 단순 교환이 있고 당연히 사고도 있지만요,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습니다. 당연히 새 것처럼 고쳐놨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용도 없습니다. 개인이 타시던 차량이었기 때문에 안쪽에서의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에 냉온컵이 된다라는 거, 그런 것들도 이 수입차에만 들어가는 옵션인 줄 알았는데 들어가고요. 신차가 1억 2천만 원의 차량이었습니다. 판매 가격 꼭 들어보셔야 되고요. 엄청난 가성비의 차량 저희 계속해서 가져올 겁니다. 자, 골드코스트 실버 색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외관에서 보시게 되면은 그 고급스러움이 말도 못하는데요. 외관에서 이 금빛깔의 색상들, 이 고급차에서만 잘 어울릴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5.0의 차량이다 보니까 기품이 있는 모습들은 그대로 간직하면서 운행하셨을 때의 승차감까지 전부 다 지킬 수 있는 차량이 되고요. 안쪽에서의 옵션들이 조금은 더 개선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자 서스펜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서의 모습들은 똑같지만 약간씩의 디테일이 들어가고요. 19인치의 디지털 휠은 제가 복원을 다 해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고, 이번 차량 개인 차량이었다가 추가 옵션으로 또 들어가신 부분들이 여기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79만원짜리의 이 서이프트 썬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개방감들 또한 즐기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답답한 여름철 비 올 때는요, 틸팅만 하셔가지고 이렇게 바람, 네, 환기하시는 것들도 가능합니다. 옛날처럼 이렇게 선 visor 이용하시는 분들 잘 없기 때문에 그런 거 확인하시고요. 휠 복원 다 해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깨끗합니다. 뒤쪽에 아쉽게도 교환 판정 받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다 교환이 돼 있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상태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삭제가 되는 5.0의 8기통 차량이 되겠습니다. 깨끗하죠? 뒤에 마룬 브라운이라고 하는 색상을 유출할 수 있을 이런 베개 커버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쿠션 이용하시면 굉장히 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뒷자리죠. 자, 전동 트렁크 한번 닫아보도록 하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 운행 가능하게끔 다 해놓은 거고요. 이 차량 실제로도 운행을 한번 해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마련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100만 원이라고 하는 계약금만 주신다면 전국 어디든 저희들이 출고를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저런데 문콕 제가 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 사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출고할 때 제가 계속해서 입 아프게 말씀드리는 것보다요, 받아보시면 아, 양심카가 실제로도 이 차량을 출고하는데 그냥 차만 가져와서 판매하지 않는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 되겠고, 특히나 양심카의 영상에 전시 중이라고 하고 있는 이런 딱 마크가 박혀 있는 만큼이나 그것만 중점에서 보신다면 선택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계속해서 누누이 몇 번씩 말씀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자, 제가 가지고 있는 단독 매물입니다. 알선하지 않고요. 그리고 양심카 계좌로 돈을 받을 거고요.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은 마룬 브라운입니다. 색상의 톤이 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마룬 브라운은요, 검정색과 브라운의 톤이 느낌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piping이 마룬 브라운 색상으로 들어감과 동시에 여기는 가죽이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리어 후드 마감 소재들과 함께 나파 가죽이 시트와 이 도어 쪽에, 그리고 이쪽에 대시보드 커버에도 전부 다 가죽이 들어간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깨끗합니다. 개인이 타셨기 때문에 용도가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겠고요. 안쪽에서 ambient light, soft closing, 이런 17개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22가지 방법의 이 시트 조절, 그 다음에 이런 안전 기능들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는 차량, 이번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실내로 타볼게요. 자, 안쪽에 타시게 되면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키의 개수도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차 키의 개수가 3개가 다 보이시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자, 유리막 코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놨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 이런 보증서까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볼 텐데 그 전에요, 이번 차량 가죽들 싸져 있는 건 이제 잘 아실 거고요. 안쪽에 이 개인 차량이다 보니까 출고할 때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요거 냉온컵 가능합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시동 한번 걸어서 이번 차량의 내용들 보여드릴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8기통 타우 엔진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엔진이라는 거 다 아실 거고요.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계기판 93,000km라는 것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증 남아있고요. 역시나 사이드 카메라까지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 빠르게 이건 한번 넘어갈게요. HD 다 가능합니다. 핸들도 깨끗한 마룬 브라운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요거는 조절을 틸팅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전동식으로 모든 것들을 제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 있는 요걸로 와보겠습니다. 자, 컵홀더의 냉온컵을 기능을 작동하면서 이렇게 하시면은 네, 냉컵이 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 온컵이 됩니다. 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를 찾으시는 분들도 계속 간혹 계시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하나로 다 이어져 있는 이 통째로 들어가는 아세이 부품이기 때문에 요거 비용도 좀 비싸고요. 안쪽에 또 쿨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 이런 것들까지 구현을 해놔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좀 나갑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더 오랫동안 온장, 냉장 할 수 있다는 거 보시면 좋겠고요. 자, 후진 카메라 넣으시게 되면 around 카메라 나오죠. 전방도 네, 전방 카메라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내려가시게 되면 가죽들도 사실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이게 개인 관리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진짜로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다. 아쉽게도 단순 교환이 있다, 사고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반대편까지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고요. 색상 조절은 7가지인가 되죠. 네, 4단계로 조절되는 7가지로 들어가고요. 자, 반대편 시트도 <laughs> 너무 깨끗합니다. 그냥 새 것 같은 느낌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번 차량은 진짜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5.0이라고 하는 그 부분, 그러니까 8기통 타워 엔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쪽에서의 전자 서스펜션이 조금 더 풍부한 회전 질감들을 나타내고요. 그로 인해서 3.8과 5.0의 차이가, 그레이드 차이가, 여기서 급 차이가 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도 한번 문을 열어봤습니다. 역시나 마른 브라운 색상의 5인승 시트가 딱 눈에 보이시고요. 그리고 당연히 전동 시트, 전동 커튼 <coughs> 마찬가지로 안쪽에서는 마른 브라운 메모리 시트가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들어가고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17개 들어가는 것들이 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마감 소재들이 리어 후드가 동시에 여기가 가죽으로 들어가 있다 그러면 무조건 프레스티지입니다. 천장의 소재도 좀 바뀌죠. 그래서 약간은 스웨이드 소재별로 바뀌기 때문에 안쪽에서 타셨을 때의 고급스러운 느낌들, 썬루프까지 함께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안쪽 시트도 뭐 쓰신 흔적들이 거의 없네요. 이렇게. 이러니까 양심카 차량을 찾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깨끗합니다. 보증도 남아있고요. 자, 실내를 한번 타보면 뭐 소프트 클로징 다 들어가고 안쪽에서 모니터까지 키실 수가 있게 되겠고, 역시나 앞쪽으로 내려가시면 이런 데도 가죽 소재들이 다 들어가죠. 이 등판도 다 가죽이고요. 요런 데도 전부 다 가죽이고요. 요도도 가죽이고요. 비닐도 남아있고요. 이렇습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이런 가격대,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요? 지금 4천만 원대 제가 팔 거거든요. 1억 2천이라고 하는 금액이 좀 넘습니다. 근데 4천만 원 판매하면 얼마나 억울하실까요? 저는 그런 생각 계속 하게 되는데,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매입이나 이런 것들을 하실 때 좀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대형차들은 감가가 크기 때문에 중고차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특히나 좀 검증된 차량이라면 더욱더 인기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G90에서 그리고 플래그십 모델이라는 점에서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중고차로서는 특히나 양심카 같은 데는 기분이 좋다. 왜냐면 저렴하게 제공하면서 사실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요. 욕심을 내도 되는 차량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많이 욕심 내지 않고요. 정확하게 좀 판단하면서 판매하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좀 뭐랄까요, 이 진짜 혜택 있는 가격들, 그런 걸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져올 거고요. 이번 차량은 5.0, 뭐 다른 것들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정상 작동하고요. 그 다음에 9만 킬로이기 때문에 보증 남아있고요. 이런 것들까지 간단하게 정리하면 많은 분들에게 좀 귀감이 가는 그런 차량을 계속해서 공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썬루프지만 이렇게 마감 소재들을 딱 해놔서 깔끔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안쪽에 타시면 그 S클래스 마이바흐 같은 느낌도 이 천장에서는 많이 구현을 해놨으니까요. 이 국산차, 고장 수리, 혹은 수리비에 대해서 걱정들, 이런 것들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적절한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 한번 영상으로 가면서 판매 가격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5.0 차량 9만 킬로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양심카에서 준비한 5.0 프레스티지입니다. 신차가가 1억 2천이 조금 넘습니다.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안쪽에서는 출고할 때 당시에 그 아시죠? 이 컵홀더에다가 이런 냉온컵에 조절이 되는 것들까지 설치를 했다는 부분에서 조금 더 메리트가 있을 것 같은데요. 19년식 등록의 차량이고 9만 킬로이기 때문에 보증이 아직 남았습니다. 특히나 역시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단순 사고는 있지만 조금 아쉬운 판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운전하시는데 그리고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차질이 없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5.0 프레스티지 차시는 분들이 그냥 뭐 막 고치시는 분들이 잘 없기 때문에 제네시스에서 프리미엄 서비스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12만 킬로까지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자, 이번 차량은 5인승입니다. 그리고 외관은 골드코스트 실버 색상이지만 안쪽에서는 이 마룬 브라운이라고 하는 조금 짙은 색의 브라운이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번 차량 저희도 항상 말씀드리는 가성비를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양심카에서 이번 차량 판매하는 가격을 말씀드려보자면요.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4,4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4,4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얼른 오셔야 되겠고요. 가격대가 정말 저렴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이목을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저희들 양심카에서는 이 전시 중이라고 하는 제목에 전시 중 양심카 알선수수료 없는 야라고 출발이 됩니다. 제목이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전시 중이라고 하는 그거 마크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전시 중 돼 있는 차들만 구매 가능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직접 가지고 있지만서도 저희들 영상을 내리지 못하는 이유가 구매하신 고객님들에 대한 그 내용이니까요. 뭐 그거를 내려달라고 하시는 것들은 조금 이제 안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심카 물러가면서요. 이번 차량 가성비 있는 가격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